이지훈이 채널 많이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
Easy후니TV가 재밌을 겁니다. 예, 구독 많이!
눌러주세요.
너 패션이 야 좀 복고 스타 예.
어, 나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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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가, 건넙시다. 손 들고, 손 들고.
손 흔들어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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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이쪽, 이쪽, 이쪽.
어디 가는데? 저 아줌마 따라가려고? <laughs> 들고 있을 때는 좀 제대로 찍어주실래요? 당신은 이제 유튜버입니다.
아, 힘드네요, 이거.
컵밥거리 가봤어?
아니요?
좀만 가면 컵밥거리 나와.
배고프다고?
컵밥거리 나온다고.
아, 팔 아파.
그럼 이거랑 바꿀까, 이거를?
아니요. 손을 바꾸면 될 것 같아요.
이따가 여기서 형이 음료수 살, 살 거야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너가 산다고?
오빠가
내가 왜 사는데?
뭐 결과는 보면 알겠지 뭘.
사야게 돼 있을 거야.
우리 수현이가 있어.
저만 믿으세요.
겁나 팔 아파, 씨. 들어봐.
나도 너무 팔 아파.
그걸 계속 들고 다니고 있어. 최대한 촌스럽게 찍어줘.
네, 어떡해요?
레트로니까. 레트로가 뭔지 알아?
옛날 거.
오.
나보다 낫네.
레트로가 영어로? 어때 컵밥 먹고 가 마라.
배고픈 사람. 컵밥 먹자. 시선을 한목에 받고 있는 거 보입니까?
네.
스타 유튜버 될 거예요.
그래 하늘이 별이 되거라.
이 뭔 개소리야!
컵밥거리. 야, 1번 가자, 1번. 귀찮다.
이제 밤에 와야지 많을 건데.
안녕하세요. 누나, 우리 이거 유튜브 하는데 좀 찍어도 돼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누나, 여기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?
오, 컵밥이 아닌데?
컵밥이 맞나, 이거? 컵밥?
컵밥이 아니고 그냥 그릇 다. 드시는 건 여기다 드리는 거고 포장은 컵밥이에요. 우리 여기서 먹고 가야 되겠지?
당연하지.
왜 컵밥이 아니고 대접밥이야?
나는 이거.
메뉴가 몇 개예요? 다 들어가고. 50가지 들어. 50가지?
자, 가위바위보해서 진 사람이 쏘기.
어, 나, 아, 맞다.
어, 나 현금 나 5천 원밖에 안 가져왔는데 지금?
꺼드릴게요.
네?
이기면 되지.
아, 그러면 되는구나. 뭐네요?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내가 이런 애랑 계속 이렇게 하고 있었더니 아유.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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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질 거 얼마나 한다고.
우리 이거 한 개.
그럼 우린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싼 게 뭐예요?
싸셔요.
주세요.
1, 2, 3 있어요. 3번이 제일 잘 나가요.
아유 그럼 3번 주셔야지. 스페셜 3번.
드시고 하는 거는 같이 마요 날치알. 김치
소리 따는 거야.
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.
가끔 되는 사람이 먹지 말라니까 먹으면 안 돼.
밥값 내는 사람이 먹지 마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김치 부족하면 더 달라 하세요.
자 이거 씨. 여기가 공시생들이 많아가지고 바쁘니까 그냥 와서 5분 만에 뚝딱 먹고 가라고 만들어 놓은 데가 여기.
우리 거의 다 먹었어요.
오 벌써?
일어서 나를 바라 내일을 위해 지금 달려가 태양처럼 밝게 빛날 내 삶을 위해
가자.
나의 어릴 적 꿈은 장군이었어 나라를 걱정하는 멋진 허나 난 아닌 적은 나와 맞지 않는 것 시간이 흘러 느꼈지.
아 진짜 꼬일 대로 꼬였다 진짜. 씨.
우리 오프스 TV 오늘 특별 게스트잖아요.
네.
근데 그걸 찍고 있는 감독님이 따로 유튜브를 해요.
이지훈이 채널 많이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
아, 이 미녀가 한마디 했으니까 예, 할 말 없죠. 예.
네, 없습니다.
자, easy후니TV 예, 아우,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오프 오프 오프스 TV PD님이 하는 거예요.
네, 많이 사랑해 주시고
어쩐지 오프스 TV는 좀 편집을 소홀히 하더라고. easy후니TV가 재밌을 겁니다. 예, 구독 많이!
눌러주세요.